이 약 들어오는 것 좀 보실래요? 예. 바닥에. 예. 지금 저 어디서 그러냐면 이게 저 불산이라고 했죠. 예. 불산은 벽을 뚫고 아무리 갇혀 있어도, 예, 이 짓거리 하는데, 제가 이제 일하러 한 시간도 못 잤거든요. 예. 예, 고추밭인데 손이 되게 따가운 거야. 저쪽 볼까요? 저쪽에 불 켜인 데 있죠. 저 멀리 저 산 있는 데 있죠. 저쪽 불 반짝 보이죠? 저기, 예? 저 집, 저 집. 저 위에 또 있어요. 저 위에 또 있는데 이렇게 이자들 정말 아직까지도 이 동네에서 이 지시받고 이 짓거리들 하는데 그거 다 기록이 남아요. 예. 잠깐 쉬려고 했더니 손에다가 엄청 쏘는 거야. 예, 딱 보니까 여기 다 찍히잖아요. 이거 증거가 남아요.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예. 참 못됐네. 그리고 이제 저희 그 매형 이제 이거 고추, 예. 이제 고추 저 안에도, 예, 안에 거는 좀 큰데, 이게 이제 무농약으로 키워요. 무농약으로, 예, 농약을 이제 안 써가지고 풀이 많아서 제가 풀 깎으러 온 거예요. 예, 풀 깎으러 왔는데, 아, 정말 이자들은 이 시샘한다고 해야 되나요? 시샘을 하면은 이렇게 뭐 그 약품 같은 거를 계속 쏴가지고 고추도 죽이고 이렇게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해서 계속 거기다 쏘잖아요. 그럼 그 고추가 말라 죽어요. 고짓거리를 계속 하더라고, 여자들이. 예, 그런 짓거리는 그만들 하시고, 예. 이게 안 보이는 거로 하는 거야 다 드러나잖아. 당신들은 이제 아무리 그래도 머리가 거기까지밖에 안 되는 거야. 그런 짓거리는, 예, 그만들 하세요. 예. 전체 기록이 남고, 또한 지시를 받지 않아도 또 이제 다른 거로도 해가지고 계속, 예, 고짓거리 해요. 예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예, 해서 좋을 거 없어요. 그리고 정정당당하게 앞에 나와서 해야지, 숨어서 한다는 거는 그 도둑밖에 안 되는 거예요. 도둑이잖아. 이들이 저 비밀 서해가지고 국민들한테 이제 이것들 절대 비밀이니까, 예, 얘기하면 안 됩니다. 뭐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, 예, 그자들은 비밀을 폭로한 자는, 예, 뭐 자기들이 뭐 어떻게 한다 했겠죠. 그래 하니까 안 하는 거예요. 예. 근데 거기에 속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예.
거기에 속아서는 계속 노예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이 동네 분들도 그만하셔. 그만하시는 게 생명을 보존하는 거지. 제가 모든 분들하고 연결이 다 돼 있는 거를 다 아실 건데 아직까지도 그렇게 하신다 하면은 불이익이 가요. 자식들한테, 자녀들한테 한만치 그대로 갑니다. 거기에 10배, 100배가 가요. 제가 그래서 참 하지 말란 얘기예요. 그 자식들 안 되는 거 봐서 피눈물 흘리지 말고 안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. 얼마나 자녀들 생각해서 그만두시는 게 좋아요. 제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저자가 뭐 이래 할 텐데 자녀들을 위해서 그만들 하시란 얘기예요. 애들이 불쌍하지 않나요? 애들이 다음에 그렇게 지정된 자들 딱 정해서 요게 이제 다 열람이 다 되거든요. 자녀들을 취직을 안 시켜줘요. 어디 가거나. 이 저 빨간 줄, 예전에는 그 교도소만 갔다 왔다고 빨간 줄 거지는 게 아니에요. 이거는 국가적인 테러를 했기 때문에 그 자녀들은 쓰지 않는다. 왜? 그런 싹수가 있다 해서 안 쓴단 말이에요. 왜 그런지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야 뭐 알아들으실런지 참. 그러나 지금도 그것을 보류할 수 있어요. 6월 말까지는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은데 그 이후에 하는 거는 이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죠. 6월 말까지는 이렇게 이제 제가 6월 말까지만 보고 있어요. 그 전에 7월 전에 되게 정리들 해서 그만 하시는 것이 좋고, 빨리 드러내서 이것이 나타내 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또 좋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, 어떻게 해야 되냐 자기들도 하는데 회의를 하시든지 하셔서 한 지역에서 예전에 3.1운동처럼 그 들불이 일어났던 것처럼 한 군데서 우해야 다른 분들도 일어나는 거예요. 그 지역이 이제 엄청난 또 복도 받고 또 지원도 많이 해주고 또 그 사람들도 영웅이라 하겠죠. 거기는 뭐 기회를 주는 거예요. 제가 바톤을 넘겨서 국민들한테 돌려드리는 겁니다. 저는 어떤 영광도 싫고 저는 그냥 열심히 제가 사는 것 뿐이지, 저는 모든 것을 다 알려줬기 때문에 그 영광은 앞으로 받아서 어떤 분이 하시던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포상제도라고 하죠. 포상제도가 엄청나요. 얼마라더라? 3천억인가 얼마라 하던가 그렇게 많이 주죠. 그리고 그 자녀들하고 식구들하고 평생 또 보호해주는 신변보호제도, 그리고 뭐 다른 원하시면 또 그만한 금액이 있으니까 또한 경호나 그런 것도 가능하고요. 또한 테러도 못하고 그렇게 지켜줘요. 그분들이 자녀들도 잘 되겠죠. 그 영웅이니까 그걸 밝혔고 하는 그 집이면 뭐 서로 안 도와주겠어요? 그렇겠죠? 엄청납니다. 저는 재물도 싫고, 그냥 조용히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열심히 그냥 조용히 사는 게 좋지. 뭐 다른 분들은 뭐 재물이 많이 필요하시잖아요. 필요하신 분들은 어차피 널려 있어요. 이 기회잖아요. 저는 그런 영광은 참 싫고, 알려드렸으니까 찾아들 드시라는 얘기예요. 제가 밥상 다 차려놨는데, 뭐 조금 있으면 다 난리 나요. 서로들 가져가려고. 먼저 가져가시는 분들이 임자입니다. 그리고 그분들을 어떻게 함부로 못해요. 다 그걸 나타내길 원하시니까 또한 드러내서 정리를 하길 정부에서도 기다리고 있어요. 국민들이 해야 돼요. 왜 공무원들은 이제 뭐 밝히면은 이제 뭐 신변보호제도가 있겠지만은 일반 국민들이 이제 또 이렇게 밝히면은 또 엄청난 또 시너지와 또 엄청난 일들이 또 생겨요. 그 가족들을 또한 영웅으로 또 모실 테고. 저한테 계속 이렇게 좀 안 좋게 하지 마십시오. 잠깐 한두 시간에 자서 지금 풀을 깎아야 되는데, 이 예측이는 예민해 가지고 이 정말 섬세하게 해야 되거든요. 예. 이 막 장애물이 많아 가지고 이 쇠도 있고 이런저런 게 많아 가지고 돌도 있고 해서 탁 튀면은 그냥 다쳐요. 예. 그런데도 막 거기다 약속을 하면 되겠어요? 예. 누가 시켰습니까 도대체? 그렇죠? 예. 찬양 틀어놓고 뭐 좀 휴식을 취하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죄 받아요. 그렇죠? 예. 절대 그런 죄 받을 짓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. 예, 그렇죠?